하나님 나라의 본성. 자, 하나님 나라에서 누가 크냐, 이 부분을 제자들이 이제 서로 논쟁을 합니다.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제자들을 모으시고는 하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너희 중에서 첫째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그러니까 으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뭇사람의 마지막 끝자리에 가야 된다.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된다. 뭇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본성은 어떻게 하든지 뭇사람을 끌어내려서라도 자기가 뭇사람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고 부리려고 하는 것이 그게 세상의 본성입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본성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낮추고 자기를 더 낮추고 섬겨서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한 것만큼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이라고 합니다. 뭇사람보다 위에 오르려고 다른 사람 밟고서 자기가 올라가는 이것만 일생 부지런히 살면서 이것만 자기 몸에 기르고 자기 몸에 이게 훈련되어져서 딱 익혀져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자, 그런 기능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과 맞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들어갈 때에는 그렇게 일생 동안에 자기 몸에 길러진 그 기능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과 하나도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길러진 자기 몸에 그렇게 살찌워지고 길러진 기능은 정화하는 불에 다 태워집니다. 가지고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천국에서도 밟고 자기가 올라가려고 하고 어쨌든지 다른 사람 부리먹으려고 하고 이용해 먹으려고 하고 이런 본성이 천국에 있다면 그게 천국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본성은 그게 자기 몸에 길러진 그것만큼 전부 다 마지막 천국 들어갈 땐 다 태워져야 돼요. 정화하는 불에 다 깨끗하게 태워지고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생 자신이 살면서 연습하고 길러진 그 다른 사람 밟고 자기가 올라가려고 하는, 다른 사람보다 자기가 더 많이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부리먹으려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은 천국에 합당한 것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 그거 태우고 정화하는 불에 태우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것만 들어가려고 하니까 일생 동안에 자기가 몸에 길러진 것이 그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진리의 나라입니다. 말씀대로 되어진 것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되어지지 않은 것은 하나님 나라에 용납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성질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에 합당한 나의 본성으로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이 뭐냐? 우리의 현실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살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의 본성대로 가장 큰 자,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는 그러면 누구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이 본성에 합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는 누구일까요? 당연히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먼저 낮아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섬기시고 죽기까지 자기를 희생하셔서 대신에 많은 사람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끌어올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이르게 하셨어요. 천국에 들어간 사람은 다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섬김과 희생을 통하여서 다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인가? 예수님이 가장 큰 자입니다. 구원받은 모든 천국에 들어간 백성들이 예수님 앞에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어떤 사람 한 사람에게 섬김으로 우리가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 또 한 사람보다는 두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것, 내가 섬김으로 두 사람보다는 10사람에게 나의 섬김이 꼭 필요한 것이 되어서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이끌었다면 그것만큼 존귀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것만큼 값진 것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된다, 하나님 나라에서 섬김 받는다 하는 의미는 마치 자녀들이 부모의 섬김을 통하여서 양육되고 잘 자라서 철이 들고 나니까 그 부모님의 섬김과 그 부모님의 희생을 알아서 부모님에게 어떻게 하든지 잘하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고, 어떻게 하든지 이 세상에서 가장 세상의 사람들에게는 가장 못 배우고 학식도 없고 보잘것없는 그런 엄마라도 그런 아빠라도 막노동 일을 하던 그런 아빠라 할지라도 그렇게 자기를 일생 막노동 일을 하면서 먹을 것 안 먹고 그러면서 자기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자기를 잘 길러준 그게 깨달아지면 그 아버지가, 그 세상에서 많이 배우지 못했던 그 엄마가 세상에서 자기에게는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큰 자 되는 원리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두 사람보다도 10사람, 10사람보다도 더 많은 사람을 우리가 섬겨서 사랑으로 희생해서 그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였다면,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그것만큼 큰 자 되는 것이고, 그것만큼 존경받고 그것만큼 귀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큰 자 되는 의미를 예수님이 그렇게 설명을 하신 것입니다. 이 36절에서 37절 사이에 보면 예수님께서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을 이어가십니다. 우리 36절, 37절 말씀도 합독해서 읽어봅니다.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하나님 영접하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본성은 뭐냐? 자기보다 약한 사람, 자기보다 무지한 사람, 가난한 사람, 또 자기보다 작은 사람, 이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함으로 이 사람을 돕고 이 사람을 섬겨서 어찌하든 구원에 참여하도록, 이 사람의 믿음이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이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41절에 보면 이런 일을 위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쓰임받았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상을 결단코 잃지 않는다고 41절에 말씀합니다. 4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단코 뭘 잃지 않는다고요? 상을 잃지 않으리라. 하나님은 모든 존재 중에서 가장 좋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나라보다도 가장 좋은 나라입니다. 하나님께만 영원한 구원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고 그 나라에만 영원한 행복과 복락이 있고 참된 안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낮아져서 내가 한 사람을 섬김으로 그를 하늘의 그 구원에 참여하게 하였다면 그것이 곧 누구를 영접하는 것이라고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예수님, 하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는 것이 된다. 그 일에 결단코 상을 잃지 않고 그것을 귀한 가치로, 그것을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서 하나님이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이 생명을 얻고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예수 믿게 하고 구원에 참여하게 한 것, 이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하는 자를 누구든지 반대하지 마라. 이 일을 하는 자를 누구든지 방해하지 마라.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38절에서 40절까지 말씀을 읽어봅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하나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뭐 하지 말라고요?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이것이 하나님 나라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인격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사랑받는 이 요한이라고 하는 이 제자는 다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한다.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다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보고, 왜 우리에게 속한 이 예수님의 이름을 왜 저 사람이 사용하지? 이러면서 그 선한 일을 금지시켰다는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 마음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효력과 사랑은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씻고 영생을 주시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무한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부족함이 없는 은혜가 한쪽에는 남아도는데 한쪽에는 기근이라 하나도 없어요. 바짝 말라서 죽어갑니다. 하나님 그걸 원치 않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 땅에, 자, 여기는 이렇게 먹을 것이 남아돌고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서 참 마음에 양심에 이 환경을 생각하니까 양심에 가책이 되는데 그렇다고 또 안 시켜 먹을 수도 없고, 그러면서 이 분리수거라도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그걸 막 시켜 먹고 우리는 남는 그 음식이 얼마나 흥청망청 남아도는지 모릅니다. 근데 한쪽에는 너무 배고픈 거예요. 오래전의 이야기지만은 중국의 저 위에 지방에 저 북한 접경 있는 그 근처에 사역을 하는 선교사님, 전도사님을, 중국 조선족 전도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거기 한 주간 가서 사역하면서 이분이 북한에 이렇게 한 번씩 넘어갔다 오는데, 근데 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니까 그냥 기도하면서 먹을 것 사가지고 가가지고 먹을 것 사가지고서 그 먹을 것 주면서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게 해달라고 눈물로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그 압록강 건너가가지고 이렇게 비자 없어도 그래 압록강 건너가는 그 경비들이 그걸 먹을 걸 사가지고 오니까 먹을 것 주러 오는 걸 아니까 그냥 그렇게 눈 감아 주는가 봐요. 가서 그렇게 먹을 것 주고 눈물 흘리고 이렇게 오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지 못해도 이런 사역을 하는데 눈물 흘리면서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먹을 것이 남아도는데 거기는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산도 민둥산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영적으로 들은 거예요. 영적으로도. 우리는 이렇게 온라인으로도 듣고 얼마든지 나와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영적 귀갈이 들어서 하나님도 모르고 복음도 모르고 영적으로 귀갈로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그대로 죽는 그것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그 가서 그 사람을 살리는 그 일을 하는데, 그 일을 하는 그게 얼마나 귀하냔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방해하거나 그것을 금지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이 세상이 구원받기를 기뻐하십니다. 온 세상이 죄와 마귀와 사망에서 벗어나기를 기뻐하십니다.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폭넓게 사람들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좁은 우리들은 우리 교파, 우리 교회 뭐 이렇게만 우리는 한정짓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파가 아니라도 우리 교회가 아니라도 내가 아니라도 폭넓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역사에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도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각각 쓰이는 방식이 다를 뿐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은 변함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교파가 달라도 우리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을 무시하지 말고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이웃 교회가 선한 일을 하면 복음 사역을 방해하거나 시기하거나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일들을 격려해주고 박수하고 축복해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방해하는 것은 얼토당토하는 이야기예요. 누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어떤 사람이 불 받아가지고 어쩌든지 사람이 찾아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그 사람 극성스럽다고 그렇게 우리가 함부로 판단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일을 격려해주고 칭찬해주지 못할 망정 우리가 그걸 시기하고 그걸 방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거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되어야 되는 거죠. 소자 하나라도 우리가 함부로 실족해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42절 함께 읽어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작은 자 하나라도 내가 그를 구원해서 멀어지게 했어요. 내가 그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어요. 교회에서 멀어지게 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큰 죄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던 사람을 내가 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세상을 향한 사람으로 내가 그렇게 아주 변질시켜 버렸어요. 그렇게 감사 찬양하던 사람, 그렇게 감사하던 사람을 내가 들어가지고 그냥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에 그냥 동조하게 만들어서 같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내 편 만드는 거예요. 불평하는 내 편으로, 원망하는 내 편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헌신하던 사람을 내가 들어서 헌신하지 못하도록 힘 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참 이상한 것이 그래요. 자기가 못하면 남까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경향이 사람들에게 못된 그런 습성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믿음이 연약해서 십일조도 못하고 헌금생활 하지 못하면 다른 사람까지도 못하게 이상한 논리를 들어가지고 그렇게 그걸 가로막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자기 믿음 연약해서 못하면 그냥 내 믿음 약한갑다 그러면 되는데 다른 사람 잘하는 것까지도 그걸 방해하고 못하게 하는 그런 경향이 사람들에게 있는 거예요. 내가 못하면 다른 사람도 못하도록 다른 사람 하는 것까지도 시기하고 그걸 붙잡는 그런 못된 습성들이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뭐냐? 실족하게 하는 일이다. 여기 본문에 실족하게 하는 일이다. 이런 자의 책임이 얼마나 큰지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던지우는 것이 차라리 낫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지극히 작은 소자 하나, 믿음 연약한 그 사람, 내가 믿음을 이렇게 세워주지는 못할 망정 내가 들어가지고 조금 일어서려고 하는데 그 믿음의 새순을 싹 잘라버리고 짓밟아버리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연자맷돌 매달고 차라리 바닷물에 빠져 일찍 죽는 것이 차라리 낫다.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면 그 지극히 작은 소자 하나 믿음 떨어뜨리고 구원에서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에서 멀어지게 하고 헌신하는 사람 주저앉히는 이것이 얼마나 주님이 미워하시는 일인지 그 주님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남을 실족하게 하는 일을 우리가 부지중이라도 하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돌아볼 것을 말씀하십니다. 43절에서 48절까지 같은 내용을 쭉 반복한 내용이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43절에서 48절까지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손이든 발이든 눈이든 뭐든지 한 지체가 범죄하는 것은 온몸이 범죄하는 것입니다. 내 손이 범죄했는데 니만 나쁜 놈이다, 이게 아니라 내 손이 범죄하면 내 온몸이 범죄한 것이라는 거죠. 그럼 뭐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손이 범죄하는 것, 이걸 차라리 잘라버리고 몸이 천국에 들어가는 게 차라리 낫다. 이 내용을 문자 그대로 우리가 이해를 하고 문자 그대로 우리가 적용한다고 한다면 우리 손발이 남을 수 있겠습니까? 천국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손 잘리고 발 잘리고 눈 뽑히고 다 그렇게 우리가 들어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 자, 이렇게 손 잘리고 발을 잘리는 그 아픔만큼 고통스럽더라도 자기를 돌아보아서 남을 실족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된 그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를 철저하게 말하는 이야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걸 잘라버리는 그 죄를. 그런 습성이 내게 있으면 그거를 철저하게 잘라버리라는 것입니다. 지옥의 고통을 생각하면 차라리 지금 손발 찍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다는 것입니다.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9절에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함을 받으리라. 이 지옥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와 이웃의 구원을 위하여서 자기를 낮추고 소금처럼 녹아지는 것은 잠깐이지만은 범죄하여서 자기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까지도 들어가지 못하도록 다른 사람까지도 주저앉히는, 작은 소자의 믿음을 끌어안혀 주저앉히는 그것은 바로 불타는, 영원히 불타는 그 지옥에 들어가는 것과 이 대조한다면, 그러면 어떤 선택을 하며 살아야 되겠느냐? 하나님 나라의 본성을 말씀하시는 9장의 내용입니다. 마가복음 9장의 하나님 나라 본성. 자, 마가복음 9장의 하나님 나라의 본성의 마지막 결론 같은 말씀, 50절 말씀. 이 말씀을 마가복음 9장 하나님 나라 본성의 결론이라 생각하시고 50절 말씀을 한번 읽어봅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다시 한번 쭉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크냐 하는 제자들의 그 다툼에서 시작하여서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이 되느냐 하는 교훈을 50절 말씀으로 마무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 세상에서 소금처럼 낮아지고 녹아져서 서로 섬기라. 화목하며 서로 섬기라. 소금의 속성을 너희 안에 두고 다투지 말고 서로 화목하라. 지극히 작은 자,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그 사람이 지극히 작은 자예요. 그 지극히 작은 자, 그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 사람의 믿음을 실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구원에 참여하게 하는 그 일에, 그 사람의 믿음을 일으키는 그 일에 내가 냉소한 것이라도 낮아지고 섬긴 것이 있다면 그게 결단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한 사람이 아니라 10사람에게, 더 많은 사람에게 우리가 이렇게 소금처럼 낮아져서 화목하고 그렇게 우리가 섬겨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게 했다고 한다면 이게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다. 하나님 나라의 본성은 내가 다른 사람을 밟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소금처럼 녹아져서 섬김으로 희생함으로 내 몸이 닳더라도 내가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서 쓰임받은 것이 있다면 이것이 큰 가치로 여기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본성이다. 세상 나라의 본성과 너무 다른 거죠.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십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짐되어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그저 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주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아멘. 사순절입니다. 더욱더 낮아지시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 대속물로 아낌없이 남김없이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우리 위하여 다 서신 예수님, 그 십자가의 섬김, 그 섬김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옛사람의 본성을 우리가 버리고 하나님 나라의 이 본성대로 살아가고 이 기능을 내가 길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